전에 어쨌든 상관없어. 함부르크에서 우릴 버린 놈이야. 난 저 새끼 못 믿어.
알고 있어. 하지만 여기 있는 게 웨이드 탓은 아니지. 놈들은 아무리 대단한 팀도 자기들이 박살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우릴 쳐넣은 거야. 이제 여기서 나가자. 계획을 짜보자고.
저 나치놈들 안 보이세요? 여기서 나간데도 맨손으로 다 때려잡을 순 없지 않습니까?
그럼 이건
좋은 생각이 났어. 리터가 완전히 속아 넘어갈 쇼를 해야 한다. 거의 도박에 가깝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다. 여기까지 와서 그 서류를 포기할 순 없지. 폴리나가 시간을 벌어줄 거다.
또 보는 건 아가씨. 좋아. 앉지.
딱 당신 수준에 맞는 시궁창 같은 사무실이네.
그래. 이제 진짜 계획이 뭔지 말해봐. 레이디 나이팅게일.